하나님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1장 1절부터 16절까지 교독합니다. 11장 1절부터 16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무릇 여자로서 머리에 쓴 것을 벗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니 이는 머리를 민 것과 다름이 없음이라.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이니 그 머리를 마땅히 가리지 않거니와 여자는 남자의 영광이니라. 또 남자가 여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지 아니하고 여자가 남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은 것이니 그러나 주 안에는 남자 없이 여자만 있지 않고 여자 없이 남자만 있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스스로 판단하라. 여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한 것이 마땅하냐? 만일 여자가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영광이 되나니 긴 머리는 가리는 것을 대신하여 주셨기 때문이니라. 아멘. 이 시간에는 수건을 쓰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듣겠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후 예배도 함께 하시고 저희들의 예배를 받으시면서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도 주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전할 때도 들을 때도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초대 고린도 교회에서는 부녀자가 머리에 수건을 쓸 것인가에 대한 문제로 의견이 상당히 분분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대답하고 여자는 머리에 수건을 쓰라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왜 여자는 머리에 수건을 쓰라고 했을까요? 우리는 이 문제를 다루기 전에 먼저 고대 그리스와 로마 그리고 유대 사회에서 머리에 수건 쓰는 관습과 긴 머리를 가꾸는 행습에 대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헐리라는 사람의 연구에 의하면 그리스와 로마 그리고 유대의 여자들은 머리를 길게 길렀고 머리를 여러 형태로 따서 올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들 사회에서 머리를 풀어 헤치거나 밀거나 잘라버리는 것은 그 여자가 사회에서 동떨어져 살았다는 징표가 되었습니다. 풀어 헤친 머리에 대해서는 민수기 5장 18절에 의하면 간음으로 인해서 부정의 혐의를 받는 자라는 것을 보여주는 표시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부정의 혐의가 없어졌을 때 그 여자는 다시 머리를 따서 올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신약시대에 이르러 유대인들은 간음을 행한 여자를 민수기식으로 처벌할 수는 없었고 다만 머리를 깎고 회당에서 출교하는 일을 했다고 합니다. 또 캠벨 몰간 목사님은 고린도에서 머리에 무엇을 쓰지 않는 여자는 창녀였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러므로 우선적으로 헬라 세계의 문화에서 여자가 공중석상에서 벗은 머리로 다니는 것은 도덕이 해이해진 여자라는 것을 보여주는 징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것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또 어느 사회든지 그 사회가 전통적으로 인정하는 미풍양속이라는 것이 있어요. 각 지역마다 사회마다 조금씩 다르고 생각하는 것이 좀 다를 수 있지만 그 지역에서 늘 전통적으로 이것이 옳다, 이것이 좋은 것이다. 그래서 다들 그것을 보면 마음이 푸근해지는 그런 미풍양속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미풍양속에 속하는 그런 관습을 복음이 들어갔다고 해서 무작정 그것을 다 해체해버리고 뒤엎는 이런 그 불필요하게 문화사회적 관습을 뒤엎는 행위는 모두가 다 그리스도인의 생활에 유익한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이보다 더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이유는 바로 머리에 수건을 쓰는 것이 남자에 대한 순종의 표시가 되기 때문입니다. 사실상 오늘 본문의 내용은 주 안에서 남자와 여자는 고유한 위치를 가지고 질서 있게 예배 드려야 할 것을 가르쳐주는 내용입니다.
이에 대한 이유를 말함에 있어서 3절 상반절에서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한 것은 중요한 강조에 쓰이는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헬라 철학을 자랑하면서 스스로 모든 것을 아는 척하는 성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실상 신앙세계의 질서에 대해서는 모르고 있으니까 이것을 깨우쳐 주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나름대로 자기들 문화 속에 있는 헬라 철학과 자기들의 전통 문화에 대해서는 잘 알고 관심이 많으니까 우리는 잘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러나 이제 새로 복음을 접하고 예수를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신앙의 세계에 들어와서 활동할 때 이 부분에 대해서는 너희가 정확히 모르지 않느냐, 이것을 다시 한번 깨우쳐 주려는 거죠. 그것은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하는 이 사실은 알지 못하면서 그것을 지켜온 거예요. 그래서 이 세 가지 관계를 머리로 연결을 시켜서 지금 설명을 하는 겁니다. 여기에 머리라는 말의 의미도 우리가 잘 알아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머리라고 하면 단순히 생각하고 그 생각을 집행하는 좌소로서의 신체의 일부, 이렇게만 우리가 생각을 하는데, 그러나 고대 사회에서는 그렇지를 않았습니다. 머리는 몸 중에서 가장 위쪽에 있는 탁월한 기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흔히 몸의 윗부분, 처음 부분을 가리킬 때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러던 것이 바울 시대에 와서는 의미가 좀 더 발전이 되어서 권위를 지니거나 또는 명령을 내릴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어떤 사람, 내란의 수괴, 우두머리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그런 이제 이것은 이제 좋은 뜻으로 여기서는 좋은 뜻으로 어떤 권위를 지니거나 명령을 내릴 수 있는 위치에 있는 그 어떤 사람을 지칭하는 데 사용이 된 거예요. 그러므로 바울이 살던 시대의 머리라는 말은 사람의 육신적인 머리, 권위를 지닌 사람 또는 어떤 것에 기원되는 것, 이런 여러 가지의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남자가 여자의 머리라고 말하는 것은 남자가 여자의 기원이다. 남자로부터 여자가 만들어졌다는 거죠. 갈빗대를 가지고. 자, 그래서 여자가 남자에게서 나왔다는 것, 그리고 남자가 여자에게 권위 있는 위치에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런 용법으로 에베소서 5장 22절로 24절에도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자가 여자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됨과 같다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렇게 여자들이 남편에게 복종할 것을 말씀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말씀을 잘 보면 결코 일방적으로 아내의 남편에 대한 복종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도 알 수가 있어요. 남편에 대해서는 자기 아내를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한 것 같이 하도록 하는 겁니다. 그것은 에베소서 5장 25절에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같이 하라 하는 말씀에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아내는 머리인 남편에게 주께 하듯이 복종해야 하지만 남편은 아내를 향해서 그리스도가 교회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희생하신 것처럼 희생적인 사랑을 아내에게 베풀어라 이렇게 요청을 하는 거예요. 자, 이 점을 잘 알고 우리가 성경을 보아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자가, 다시 말해서 아내가 머리에 쓰는 수건은 남편의 권위를 표시하는 것이 되는 거예요. 아내가 이 수건을 벗어버리는 행위는 남편의 권위, 그의 머리됨을 거절하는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만일 아내가 남편의 권위를 거절했다면 이것이 머리된 남편을 욕되게 한 것이 됩니다. 그런데 고린도의 여자들이 예수를 믿게 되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위치를 얻게 되었어요. 따라서 예배 시간에 기도하고 예언하는 일에 참여하면서 남자와 다름없는 동등한 활동의 자유가 교회에서 보장되기 시작한 겁니다. 성령 받는데 남녀 차별이 있나요? 예, 성령이 오셔서 예언을 하고 또 이렇게 이제 기도하 막 이제 방언으로 이끌고 또 통역하고, 그런데 남녀의 구별이 없지 않습니까? 동등하게 교회 안에서 활동을 하는 것이 교회에서 자유가 보장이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도 고린도 교회 여자들이 더 이상 남편의 권위에 복종한다는 표시로 수건을 쓸 필요가 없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수건을 벗고 기도하고 예언을 하는, 예배에 참여하는 그런 일이 생긴 겁니다. 자, 이런 고린도 교회 여자 성도들에게 바울은 수건을 쓰라 이렇게 권유를 하는 거예요. 그럼 오늘날 성당에서 여자들이 머리에 수건을 쓰고 미사에 참여하는 것, 그들이 옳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러나 그것을 하고 안 하고가 문제가 아니고요. 우리 마음의 믿음으로 말씀을 따라 분별을 해서 아내는 남편을 이제 머리 대하듯이 복종하고 순종하고, 그 다음에 남편은 아내를 정말 예수님이 교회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던져서 사랑한 것처럼 지극히 사랑하는 이런 관계가 마음속에서 일어나고 실제 생활에서 가정을 그렇게 질서 있게, 그래서 이것은 질서예요.
그러니까 남자의 인격이 여자의 인격보다 뭐 탁월하거나 또는 여자의 지능이 남자의 지능보다 떨어지거나 아니면 여자는 남자보다 더 이제 뭐 허드렛 일을 하고 뭐 커피 심부름이나 하고 이런 그 하등한 이런 것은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인격 면에서 또 능력 면에서는 똑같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질서를 세우신 겁니다. 어느 공동체든지 질서가 무너지면 그거는 다 그것은 실패하고 말아요. 그래서 가정에도 질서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질서로서의 남편은 여자의 머리다, 이렇게 하신 것이지 이것을 가지고 여자들을 비하하거나 또는 열등하게 하라 그런 뜻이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공적인 예배에 참여하고 그런 자유를 얻었다고 해서 가정에 가서 남편들에게 복종한다는 표시를 없어버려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머리에 이 수건을 쓰고 안 쓰고는 전혀 관계가 없기 때문에 성당에서 하거나 우리 개신교회에서 하거나 전혀 그 문제는 따질 것이 없어요. 자, 이런 윤리와 그 정신은 어느 시대이든지 필요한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는 이 같은 진리를 강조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그들의 전통에 따라 그들이 사회 미풍양속으로 그런 전통을 가지고 왔잖아요. 그러니까 여자는 너희들의 미풍양속에 따라서 머리에 수건을 쓰는데 그것은 성경적으로 신앙적으로 재해석을 해서 수건을 쓰라. 수건을 벗어버림으로 해서 반감을 얻거나 미풍양속을 해치거나 그런 분위기를 만들지 말고 그것을 잘 따르면서 성경적인 해석의 그 의미를 가지고 그것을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고린도 교인들이나 성당에서처럼 여자들이 수건을 쓸 필요는 없습니다마는 오늘 성경 말씀대로 아내가 남편에게 순종하는 표시는 언제나 머리에 모자를 쓴 것과 같이 수건을 쓴 것 같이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가정의 질서를 유지하면서 생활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느 한쪽은 위대하고 어느 한쪽은 못하다 뭐 그런 뜻이 전혀 아니라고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 안에서 이루어진 가정의 질서와 차이를 정하면서 하나님 앞에 복되고 아름다운 가정, 행복한 가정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사실 이 원리를 뒤집어 놓은 가정은 늘 말썽이 많고 복잡해요. 아무리 인격에 무슨 차이가 있어 하지만은 여자가 가정의 주도권을 삼고 남편을 무시하게 되면 그 가정은 언제나 말썽이 일어나요. 자녀들에게도 큰 문제가 생깁니다. 자, 비록 남편의 돈벌이가 시원치 않고 마음에 차지 않아도 가정의 머리로 알고 그 권위를 인정해서 순종하며 살아갈 때 그 가정에 하나님께서 큰 은혜와 축복을 주시는 겁니다.
남성들은요, 100% 모든 남성들이 다 그래요. 자기 아내에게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비록 회사에서나 직장에서 상사에게 억눌리고 부하들에게 무시를 당하는 그런 일이 있어도 자기 아내에게서만은 위로와 용기를 얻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에 소속된 모든 예수 믿는 성도님들은 자기 남편에게 용기와 확신을 갖고 일하도록 도와주는 그런 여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바라요. 언제 남자들이 용기와 확신을 갖게 됩니까? 아내가 남편이 가정의 머리됨을 인정할 때입니다. 가정의 통치는 질서에 따라 남자가 하는 것임을 인정할 때예요. 그럴 때에 가정의 질서가 지켜집니다. 그 질서는 하나님이 주신 창조의 질서인 것입니다. 아내들이 남편을 무시하면, 머리됨을 인정하지 않으면 남편들이 가정을 떠나게 돼요. 몸이 떠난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마음이 떠난다는 말입니다. 아내가 자녀들 앞에서 남편을 무시하는 말을 하게 되면 가장의 권위가 떨어지게 돼요. 밖에 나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사람이 있는데 아내가 남편들을 친구들 앞에서 무시하는 말을 하게 되면 역시 그 권위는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아내가 남편에게 순종하면 가장의 권위가 높아집니다. 그런 남자는 영광스러운 남자가 되는 겁니다. 어디를 가도 사람들의 부러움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은 가정을 어떻게 잘 다스렸기에 부인이 저렇게 잘 순종할까 하고 부러워합니다. 그런 남자는 사람들의 존경을 받게 됩니다. 영광스러운 가정에서 인정받는 남자라야 어디서나 인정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믿는 가정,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믿는 가정일수록 하나님이 주신 창조 질서대로 여자의 머리, 가정의 머리는 남자라는 사실을 지켜야 합니다. 그래야 질서 있는 가정, 화목한 가정, 행복한 가정이 됩니다. 그런데요, 우리 남자분들이 꼭 반드시 기억해야 될 사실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3절의 상반절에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누구요? 그리스도요. 남자가 최고 꼭대기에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위에 그리스도가 또 머리로 계시다는 겁니다. 남자의 머리가 있다. 그 머리는 그리스도시다. 이 사실을 잊으면 안 되는 거예요. 대단히 중요한 말씀이거든요. 남자에게 최고 통치권을 부여하지 않았어요. 남자는 여자의 머리라고 해서 자기 마음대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남자의 머리 되시는 분, 남자의 주인 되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남자 위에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으로 계시다는 이 사실을 꼭 알아야 하고 항상 기억해야 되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모든 일을 대해야 됩니다. 가정에서.
그러므로 여자를 내 마음대로 함부로 대하거나 멸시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남편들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님은 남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같이 하라. 남편들은 자기 아내를 사랑하되 예수님께서 교회를 사랑하신 것처럼 사랑해야 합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면 교회의 머리가 그리스도이신 것처럼 남자가 가정의 머리, 여자의 머리라고 해서 함부로 아내를 대하겠습니까? 예수님은 교회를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자기 몸이 찢기시고 피와 물을 다 흘려주시는 희생을 감수하는 사랑을 베풀어 주셨어요. 목숨까지 주신 사랑입니다. 예수님은 죄와 허물투성이인 신부된 교회를 죄에서 건져내기 위해 자기 생명을 십자가에 내어주셨어요. 남편이 아내를 그와 같이 사랑한다면 아내는 저절로 복종해주고 순종해줄 거예요. 존경해줄 거예요. 머리로 인정해줄 겁니다. 당연히 안 그러겠습니까? 꼭 이거 성경에 쓰여 있으니까 내가 머리야 안 그래도 예수님처럼, 예수님이 교회를 사랑한 것처럼 목숨을 다해 사랑한 것처럼 아내를 사랑한다면 아내는 누가 말 안 해도 얼마든지 머리로 인정해주고 존중해주지 않겠어요? 신부된 교회, 신부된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 대신 십자가에서 죽어주셨습니다. 자신의 전부를 희생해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큰 죄악에 빠져 살던 우리들, 나 같은 죄인을 살리기 위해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우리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우리의 죄값을 대신 담당하신 사랑의 죽음이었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가정의 머리, 아내의 머리 된 남자들은 주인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된 성도들을 목숨 바쳐 사랑한 것처럼 자기 아내를 사랑해야 합니다. 그것은 주님이 주신 명령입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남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남자들도 주님 말씀대로 여자들을 사랑해야 합니다. 주 안에서 남자와 여자는 어떤 관계입니까? 첫째로 주 안에서 남자는 여자의 머리입니다. 그것은 창조의 질서입니다. 질서가 지켜지는 가정에 행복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인격에는 동등하고 서로 도와야 하는 상호 보완적인 존재임을 알아야 합니다. 둘째로 남자들에게도 머리가 있는데 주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가정의 실질적인 최고 통치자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최종적으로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가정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시대가 변했습니다마는 성경의 진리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여자가 머리에 수건이나 모자를 쓰는 문제는 비단 여자만이 해당되는 교훈이라기보다는 모든 성도들이 신앙적인 자세로 제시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남자이든 여자이든 각자 자기의 머리에 머리가 있고 그리고 순종의 표를 가지고 살아야 한다는 것이 오늘 주신 말씀의 핵심인 것입니다. 1차로는 주님의 말씀대로 가정의 질서를 지켜서 행복한 가정이 되고, 2차로는 우리 모두 가정의 진정한 머리가 되시는 주님께 순종하는 참성도의 삶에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